오늘은 그 서울에서 그 김민희 씨라는 그 유튜버를 시작하고 개그우먼 하시는 분인데 그분이 오신다고 해가지고 이게 한번 쇼핑을 하러 왔습니다. 쇼핑을. 아, <laughs> 진짜 근데 좀 생각보다 힘드네요. 이렇게 조금 하는 게 <laughs> 조금 어렵네요. 어렵게. 자, 그래서 그 서울에 있는 그 서울 깍쟁이들한테 주눅이 들지 않기 위해서 제가 옷을 한번 사러 가보려고 합니다. 지금. 자, 안동 부시장입니다. 부시장. 자, 중국 여행객의 안동 부시장 오늘 환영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그 데1리 이장 컨텐츠랑 이제 같이 하려고 <clears throat> 한번 옷을 한번 보려고 합니다. 이런 것도 괜찮네, 괜찮기는. 야, 사장님이 자부심이 딱 있네, 이렇게. 안동에서 제일 싼 집 해가지고 저렴한 가격으로. 안녕하세요. 제가 옷 좀 보러 왔는데요. 예, 뭐 일할 때 입을 거랑 뭐 그냥 좀 이렇게 서울에서 친구가 오는데 이제 안동 스타일로 하나 쫙 입고 나가려고.
예. 예. 어.
그러면 이제 어우, 또 급하네.
기모들고 여기 마무나게 있는데 여기 괜찮아요, 이런 거.
예. 색깔이
예, 요런 괜찮아요.
얼마 정도예요, 이런 건?
18,000원 싸고 막인데 괜찮아요, 이게.
아, 싸고 막 입고.
예.
기장은 수술해야겠다, 그죠? 다리가 짧아서.
수선은 여기서 그냥 해줘요.
아, 여기서도?
무료, 무료. 기장료 금방 금방 되거든.
왜?
검정색이 날라, 남색이 날라. 어떻게 나요?
이건 뭐, 예?
어머니 봤을 때 어떻게 나니까요?
어떤 거? 다 이쁘네. 뭐 검색도 이쁘고, 이쁘고.
그냥 갈아입어볼게요.
예.
보실라면 보셔도 돼.
예, 이쁘.
좀, 시원하다.
야, 이게 멋지네, 이게. 필승!
와, 멋있다.
네. 네, 군대 면제 받아가지고. 네, 군대 면제예요, 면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진짜
오, 장교가 들더만.
잘 어울리네.
아이, 한번 갔다 왔어요, 좀. 야, 이거 빼도 박도 못하게 잘라버렸는데. <laughs> 잘라버렸는데.
보고는 안 꼬이도 얼굴 보고
아, 그래요?
여자 꼬실 사람도 아니다, 나는. 뭐. 여자들이 줄줄줄 돌아 따랐다.
이거 같이.
제압되었습니다.
괜히 껴. 딴 데 갈 필요 없잖아, 우리. 사나이들이 뭐, 딴 데 뭐 볼 거 있나? 아, 내 눈!